오나라 오나라 아주 가라, 저 나라 저 나라 저 나라, 이 나라 이 나라 이 나라, 여나라 여나라 여나라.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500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너무나 아름답게 잘 보존되어 있는 성읍 민속마을입니다. 짜잔. 야, 어떻습니까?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손 한번 흔드시고. 예, 반갑습니다. 예, 아유, 거기 사시는 거예요? 아니죠? 구경 오신 거죠? 잘 둘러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관광객들이 바로 성곽 위에서 말이죠. 이렇게 멋있는 경관을 구경을 하는 곳인데, 바로 말이죠. 이곳이 유명한 성읍 민속마을에 있는 정의현입니다. 제주시를 와보신 분들은 말이죠, 알 겁니다. 제주도에 제주목관아라는 게 있어요. 제주시에 있다 보니까 이곳에서 어떤 일을 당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이곳은 정의현, 그리고 또 이제 제주 서쪽으로 가면 또 이제 대정현 이렇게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주 목관아라는 큰 관청이 있었으면 정의현이라고 해가지고 체인점화 시킨 거. 예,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말이죠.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바로 말이죠. 정의현의 멋진 성곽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차게 외칩니다. 제주마을한바퀴 성곽으로 돌진! 돌진! 해보셨잖아요. 돌격하면 간다고. 자, 정의현으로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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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멋집니다. 지금요, 이 성곽이, 이야, 어머나, 여기 들어오니까 마을이 한눈에 보이네요. 예전에 제가 여기, 한 30년 전일 거예요. 대학교 때 졸업여행으로 왔었어요. 여기에. 바로 그곳에 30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30년 만에. 아, 가시게요, 이제? 구경 잘 하셨어요? 아버님, 저예요, 저 아버님. 아버님, 저, 어머님, 저, 어머님, 저.
어머님 저, 아버님 저요. 예, 저예요, 아버님. 아, 참, 어머님 저예요. 예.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아, 그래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어머님입니다, 아버님. 아, 그래요?
역광이니까.
역광 싫어하세요?
아, 아니, 그래,
예, 예.
사진이 잘 안.
예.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세요.
아버님, 어머님, 제가 아까 전에 성 바깥에서도 만났고, 성 위에서도 만났고.
예.
네, 예.
이번에 내가 칠순 돼가지고, 제주도 유격대 여행 왔어요.
아, 칠순 되셨어요? 진짜 멋있다. 어머님이랑 같이 이렇게 단둘이서.
아, 이렇게 만나는 것도 진짜 너무 인연인데.
야, 아버님 칠순 선물이 제가 됐어요.
예, 진짜.
아, 고맙습니다. 예.
아버님 앞으로 건강하시고요. 칠순, 팔순, 구순, 백순, 120순까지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어머님이랑 행복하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면함 팔짱 껴, 팔짱 껴, 팔짱 껴. 팔짱 껴가지고 아버님에게 질문하겠습니다. 70평생이 살아오셨는데 앞으로도 어머님을 사랑하실 겁니까?
사랑하겠습니다.
더 크게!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어머님도 사랑받으시겠습니까?
네, 사랑받겠습니다.
예, 사랑받고 행복하시고 두 분 오래오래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잘 둘러보세요. Hi, hi. Hi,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here are you from?
스페인, 바르셀로나.
어? 아, 바르셀로나, 스페인, Spanish. 아, all Spanish. 아, I love you, Spanish. 아, 어? 아니, 유튜브가 아니고 Korean top comedian. 몰랐어? 와. 아, Spanish comedy. 와! 와, Spanish comedy. 와, very handsome. 와, very handsome. 와. Comedy please, comedy please. 조금만. 언니들. 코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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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잖아. 가잖아. 마스크 한 번만 이렇게 좀 내려봐. 예. 와, 아. 예. 와, 아. 이거 뭐. 아니, 전 세계적으로 뭘 하라 그러면은 이런 거 다 하는구나. 아, 그러네. We are the world children 포즈. 자, one.
2, 1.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하시고. 예. 자, 그 다음에 잘 여행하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유. 이렇게 말이죠. 예, 코로나가 서서히 with화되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이렇게 말이죠. 성읍 민속마을을 찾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알아보는, 예, 정말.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예요, 저. 어머님. 어머님, 저.
네, 어머니 저희 외국인까지도 다 알아보고 저 인기가.
어머, 인기 짱이야.
그래, 어머님.
짱, 짱이야.
아, 가시마.
인기 짱이야.
어머님 친구분들.
아니, 딸, 조카.
어머님 기분 좋죠? 어머님 기분 좋으라고 내가.
이렇게 보는 눈이 좋아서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인기가 좋은 거지.
어머님은 좋을 수 있지만 딸은 되게 싫어하잖아. 그걸 생각을 안 해주시면 어떡해요. 어머님 선물로 제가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 어머님.
진짜요?
자, 하나, 둘, 셋. 아, 그래? 어머님. 예. 자, 하나, 둘, 셋. 민속마을 어땠어요, 어머님? 다녀보시니까?
아, 진짜 이게 대학교 때 졸업여행 때 와보고 처음 왔어요.
예, 예. 어? 나도 그 얘기 했어요. 제가요, 오자마자 대학교 졸업여행 온 곳이에요.
처음 왔어요. 근데 너무, 예.
어머님 몇 년도에 왔어요?
아, 너무 오래돼서 제가 나 연식이 조금 있는 관계라도.
저는 30년 됐어요. 30년 전에 대학 졸업여행 왔어요.
저도 한 30년 됐죠.
어? 가서 학번이 나랑 같나?
자꾸.
아, 그러니까요. 어쨌든 간에 저도요, 30년 전에 왔는데 똑같구나 하는 그 추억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우리 딸들은 어땠어요? 좋았어요?
네, 전 처음 보는 데여가지고 약간 제주도 속의 제주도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어머님 딸 잘 키웠네요. 말도 잘하고. 우리 조카는 어땠어요?
저도 처음 왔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예.
좋다고 지금 계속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우리 오면서.
그러니까.
한국 민속촌이 또 다른 느낌이어서
응, 맞아요.
아, 민속촌이랑 또 틀리죠?
예, 용인 민속촌이랑은 또 달라, 여기가 분위기가.
예. 예. 아니, 그게 아니고 민속촌에 계신 분들 서운하니까.
아니 있는 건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너무. 아, 그래. 알겠습니다. 정말 색다른 그러한 느낌?
<laughs> 제가 또 성격상 거짓말할 때 안 되는 관계로다가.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많이 좀 웃고 가세요. 즐겁게.
네, 고맙습니다.
그래요. 갈게요. 저. 그래요. 가요.
네.
그래요. 그래요. 아유. 야, 여기 오니까 이제서야 제 인기가 엄청납니다. 근데 말이죠. 우리 그 제주마을 한 바퀴인데 성읍 민속마을만 성읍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읍리가 있는 마을이 있는 곳으로 한번 말이죠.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장님이시잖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이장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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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장님, 아유, 성읍이 무척 크네요. 다른 데 같으면 벌써 촬영 다 끝났는데 이제부터 촬영 뭐 시작이에요.
아이고, 수고했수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또 여기에 유명한 곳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장님 만나야 된다고. 예.
민속마을을 봤으니, 초가집을 봤으니, 우리 명소인 영주산, 영주산이 이렇게 있고, 우리 마을 주민들이 그 동아리 활동들이 민속마을이기 때문에 문화 그 활동을 많이 해요.
예. 예. 아, 영주산이요. 아. 예. 예. 예.
예술 활동을.
예. 예.
그래서 우리 저기 보면은 놀래실래라고 있잖아요.
예. 놀라실래요?
저기에서 우리 주민들이 그 문화예술 활동을 동아리별로 해서 자주 이제 하고 있죠.
예. 아이고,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럼 이거 참 이거 영주산을 올라가 봐야지 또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갔다 와야죠, 영주산. 영주산에 올라가면 우도, 성산일출봉, 저 위미까지 바다가 쫙 보이고, 예, 갔다 오는데 1시간 정도 소요될 거예요, 아마.
예, 예. 예. 아, 한 시간요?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예, 갔다
혹시나 연락 두절될 거를 대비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누구 하나 나고 하는 사람 생기거든요, 꼭 보면.
라고 하면은 말 보낼게요.
예. 아, 말 보낸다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야, 진짜 가팔라요. 이야, 이거 지금, 어우. 아우. 물 좀 주세요, 물 좀. 물 없어요, 누구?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예요, 저. 예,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아이고, 지금마다 산 정상에 올라갔다가 내려가신 거예요?
네.
어떠세요? 얼마나 남았어요? 저 지금 가야 되는데.
이거는 시작 아니고요.
예?
계단이 엄청 많은데 올라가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요? 물 같은 건 남는 거 없죠?
있어요. 물 하나 드려요?
예, 먹었어요?
여기.
아, 이거 새 건데 괜찮아요?
네.
예,
아니, 저희가 리필한 거예요.
예, 리필한 거요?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한라산 쪽에 그 빔이 있었거든요.
예.
천지창조처럼.
근데 너무 쉬워요. 이건 우리가 말하는 산도 아니에요.
우리 여기 듣기로, 저희도
그냥 동네 뒷산.
예. 예, 예, 예.
여행객이니까 듣기로는 뭐 천국의 계단이라 누가 그랬다든가?
천국의 계단은 죽어야지만 오르는 계단인데.
그만큼 쉬워요.
아, 그런가요?
네. 가시면 또 저쪽으로 밭이랑 또 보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뷰가 너무 좋아.
두 분은 생명의 은인입니다.
네.
저에게 물도 공급해 주시고 내려가시는 두 분이 부럽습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자, 그러면 건강하시고요.
네, 가세요.
예, 네. 아, 고맙습니다. 아유, 자, 이렇게 생명의 은인도 만나서 물도 공급받았습니다. 아, 사탄들은 밟을 수가 없다는 천국의 계단이 눈앞에 있을진데 용기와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시다. 이야, 아, 와, 이야, 진짜 그림 같은 일이 벌어지네. 한라산 위에 석양이 지고 있어요. 이야, 지금 저기 보이죠? 성산봉. 그죠? 성산 일출봉에 저기 보이는 것이. 예? 그 옆에 있는 것이 우도. 우도잖아요. 그죠? 우도 땅콩 유명한 곳. 여러분 혹시 시야가 좋으신 분들이면 카메라 렌즈가 좋다 그러면 저쪽을 한번 잡아줄 수 있나요? 저쪽에 저쪽 섬 하나 보이죠? 저쪽 섬이 거문도. 하얀 부표 뒤가 저기가 경상남도 나옵니다. 이야, 제가 이렇게 웬만해서는 올라오는 거 싫어합니다. 올라오길 잘했습니다, 진짜. 와. 자, 오늘 말이죠. 성읍리에 와서 정말 30년 전에 대학 시절 졸업여행 왔던 곳을 다시 또 이렇게 말이죠. 밟았고 또 그리고 정말 산에 안 오르는 제가 손꼽습니다. 산 해봐야 앞산, 뒷동산, 맛동산 이 정도가 전 다였는데 이런 말이죠. 오름까지 와보고 정말 말이죠. 예, 힘들지만 산에 왜 오르는지를 알겠습니다. 자, 저희 말이죠. 제주마을 한 바퀴는 다음 주에도 더욱더 보람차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제주마을 한 바퀴였습니다.